해갖고 합성까지 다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아, 이거,
아, 얘 뭔 모니터링 하는 애인데
지폰 뭐 나온지 궁금하다. 이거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이게 안 나오네.
이거 사냥, 근데 이거 사냥 <laughs> 안 하고 사자머리 언덕 좀 갈게요.
하우스를 배워야 되네. 얘는 뭐야? 얘는 왜 이거 적재가 돼 있어? 이거?
지폰석부터 까죠 뭐. 앤톤 인페르노 키퍼가 제일 큰. 허! 뭐야? 오, 안타섭 산타 축하드립니다. 카브리오 나왔어요. 제가 원하는 거. 볼게요. 와, 이거 노란색 되게 잘 보인다. 와! <gasps> 창조된 안악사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저기 거 아니야? 고대의 섬? 아. 와, 고대의 섬 거 저거 어떻게 나와? 와, 란도르. 와, 이거 되게 잘 나온다, 아가시온. 아가시온, 지폰석. 사실 지폰석으로 렙업하는 게, 이거 고, 아, 그 뭐지? 사과몽 오빠 몇 개 하셨지? 이렇게 하면 파란색이야. 그래서 사냥하실 때도 별로이실 거예요. 와, 창조 저 안악사 짱이다. 까사노 부부도 어서오세요. 혼인데, 아니, 창조된 안악사가 나왔어? 마법 오빠는 저번에 전설혼 나왔다고 들었어요. 일단 이거, 오, 두 개. 그니까 예전에 이거 혼도 없는 거 많이 나온 것 같아. 아, 5월 25일 무슨 날이에요? 오, 고양이다.
와, 대박!
20번 돌았을 수도. 20번 돌았어요? 헉! 한 바퀴 돌리신 거 아니죠?
세 번, 다섯 번인데 무전설. 제가 아가시온 지금 6번인가 7번일 텐데. 하나도 없죠? 아, 이문주도 구수. 이건. 제발! 웨이팅님은 곧 나오실 거 보면 안 되는데? 제발! 그치. 제발!
그대의 귀멸이 나를 사로잡았다.
헉! 나왔다.
뒷모습을 쫓은 끝에 죽음에 이르더라도 사랑 후회하지.
구매창 렉 걸린 거 처음이었다고? 엥? 일단은 빨갱이 하나가 떴고요. 구매창에 렉이 안 돼. 헉! 대박. 잔악해잖아요, 지금. 아, 맞다. 임페르노 키퍼 뽑아야 돼. 이거 임페르노 키퍼는 아무 무기나 다 뜨거든요, 지금. 뭐 좋아하는 게 아니었네. 임페르노 키퍼가 떠야 돼. 헉!
평화에 타협하여 순수함을 잃은 피를 강철로 다시 재련하리라.
나왔다. 있는 거 나왔네요. 창! 아, 임페르노 키퍼가 나와야 되는데. 활! 여신이 어쩌고저쩌고. 여신이 임페르노 키퍼! 임페르노 키퍼가 나와야 돼. 아, 자꾸 얘만 이상한 애들만 나오는데. 와, 그래도 노란불 잘 뜬다, 그죠? 이것도 여신이 나와야 되는데. 여신아. 헉? 뭐 자꾸 활인데? 아, 임페르노 키퍼가 나와야 되는데. 와, 근데 기둥 진짜 잘 뜬다. 아, 다 푸네요.
아, 나 근데 이거 인페르노 키퍼가 그러니까 기둥이 좀 잘 뜨는데. 헉! 와, 이게 뭐야. 너무 예쁘잖아. 가운데 붙어야지.
호화로운 차림도 매혹적인 미소도 그저 수단일 뿐.
헉! 메디나.
내가 진정으로 탐하는 깊은 어둠 속에 감춰진 비밀이다.
영웅 지금 3개 나왔죠? 아, 계승자서 만드시는 거예요? 아스라이님도 어서오세요. 할라할라 어서오세요. 계승자 방어, 크리티컬, 명중 이렇게 하셔야겠죠? 인페르노 키퍼가 나와야 되는데 저게 컬렉이 되게 좋거든요. 와, 이거 뭐야. 미쳤어. 대검 대검. 아, 근데 인페르노 키퍼 나왔으면 좋겠는데? 인페르노 키퍼 주세요. 아, 인페르노 주세요. 인페르노. 와, 활 진짜 잘 나온다. 인페르노. 안 했죠? 안 했죠? 한 개 주지. 헉, 와, 끝까지 활이야. 이게 인페르노 키퍼가 한 번 나오면 쭉쭉 나온다니까요.
빛에 안주하지 않고
헉! 와, 영변 4개 나왔다.
운명에 순종하지 않고.
나딘 나왔어, 나딘. 없는 거. 총 영변 4개 나왔네요. 모뎀 2, 방 2, 더블 저항 2퍼 오릅니다. 자, 아가시온. 나무정령이 없으셔. 아, 나무정령도 그렇고 째고랜턴. 저 애네가 옆에 있어서 다 삐리 막네. 아, 근데 아가시온이 참 잘 안 나오죠? 나딘은 무조건 확정이지, 그죠? 무조건 확정이지. 모뎀 2랑 방 2 올리셔야 되는데.
아, 이게 저는 아가씨 언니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물 뜨는 것도. 아, N예요? 뽑기로 자나크? 와. 배를 바라고? 경치? 근데 경치는 저 자리 아니고 리셋해야 돼. 와, 이거. 아, 진짜 아가씨 언니 힘든 것 같아. 제발! 이게 파랑색밖에 안 줘요. 근데 나무 정령도 없던데. 헉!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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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헉! 제발! 중복이야. 나무 정령이라도. 와, 뽑기로 자나크 대박. 어, 나무 정령! 이거 나무 정령 아니야? 여기 또 나왔는데? <laughs> 두 마리 나왔어. 나무 정령! 제발. 어, 제발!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잭오랜턴? 와! 잭오랜턴! 축하드립니다. 인페르노 키퍼 빼고 다 나왔어. 팰리스. 잭오랜턴 나왔어요. 방 2 명중 2가 또 오르네. 이거 되게 잘 뜬다, 노랑불. 오늘 나도 해야겠다. 이거 패키지 값 했다. 제 것도 할 거예요. <laughs> 내 것도 할 거야. 헉, 떴다. 나무정령이 콜렉이 좋네요. 몰랐는데.
여신이는 녹 잡아. 아, 나 초치지 마요. 어? 얘 자꾸 떠. 제발. 계정이 축계정이에요, 진짜. 인페르노 키퍼가 없어서 아쉽다. 아, 나무정령 또 나왔쥬? 잘 나오쥬? 일단 안악사 혼이 저는 진짜 부럽다요. <laughs> 나무정령 계속 나와. 얘 계속 나와. 제게 좋은 키퍼 락걸린데. 아, 제게 좋은 산타 할아버지 온다. 헉, 또 나왔어! 티미트리스. 아, 잘 나온다, 빨간색. 와, 명중 이 콘 이를 또 올리시는데? 장난 아니야. 스펙업 오지게 하신다. 그러니까 명중 엄청 올리신 것 같아요. 명중 6인가? 이 얻기 어려운데. 노란 기둥 나왔고요. 전설이 뜰 수도 있잖아. 그냥 꼰? 브레카. 제발! 그치. Congratulations! 私のアカウントじゃないですよ。代わりに敷いてますけど、わお！ 킹캐! 내 계정에 없는 킹캐! 저 킹캣이 없어요. 와, 오늘 엄청 잘 나왔어. 몇 개야? 5개. 4개, 5개.